자, 한번 첨삭을 해볼게요. 어디가 어떻게 됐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. He eaten 김치라고 돼 있는데 일단 왜 안 되지 이게? 아하. 아, 됐네요. He eaten 김치라고 돼 있죠. 근데 이게 왜 잘못됐는지를 본인이 스스로 알았으면 좋겠어요. 자, 왜 그러냐면은 주어가 있어요. 주어가 있고 주어니까 명사 파랑색으로 쓸게요. 그 다음에 목적어가 있죠. 뭐뭐를에 해당하는 목적어가 있는데 이것도 파랑색이죠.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빨간색이 없어요. 이렇게 eaten 쓰면은 이거는 초록색으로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. 이렇게 돼야 되는 게 아니라 it가 돼야죠. 그리고 he니까 I도 you도 아닌 한 명이니까 its가 돼야죠. She reads book. 이것도 잘했는데 근데 book은 셀 수가 있어요. 그래서 a book이 되거나 an book이 되거나 the book이 되거나 books가 되거나 네 개 중에 하나를 해줘야 돼요. He did computer 이라고 했는데 did은 하다라고 돼 있잖아요. 우리나라 말로는 하다예요. 근데 우리나라 말이 영어랑 굉장히 다른 게 뭐냐면은 우리는 뭐 전부 다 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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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렇게 do를 다 갖다 쓰잖아요. 여기저기 전부 다. 뭐 예를 들어서 요리하다면은 요리도 하다로 돼 있잖아요. 우리나라 말에서는 심지어는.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? do food인가요? 이렇게 되나요? 이거 아니거든요. 영어에서는 명사에 맞는 동사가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거의. 그래서 컴퓨터를 하다는 use를 쓸 거예요. 사용하다를 쓸 거예요. 근데 과거형을 쓰고 싶었던 거라면 used가 나와야겠죠. 과거형이니까. I watching a movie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틀렸죠. 왜 틀렸냐면은 I는 명사잖아요. A movie는 목적어로 뭐뭐를에 해당하는 목적어니까 a movie는 파란색으로 쓸게요. 근데 이것 또한 watch에다가 ing가 나오면은 형용사예요. 형용사로 보는 이라는 형용사가 돼요. 이렇게 쓰면은.
동사는 아닌 거죠. 동사를 쓰려면은 I watch가 나와야죠. 이게 동사죠. 그래서 나는 영화 한 편 본다라는 말을 했어요. 그죠? 그래서 이 두 개가 지금 같은 실수예요. 이 두 개가. 그래서 저런 실수를 계속해서 반복한다는 것을 본인 스스로 인지를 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Grandmother is such a warm person. 잘 썼습니다. I am itchy. 됐고요. 간지럽다는 얘기죠. We are students. 됐고요. We are family. 됐고요. 그래서 지금 비동사 부분에서는 굉장히 아무렇지 않게 잘 쓰고 있는데 계속 반복되는 실수가 유형이 잡히죠. 그죠? 이거 해서 동사 자리에 다른 품사 계속 형용사 같은 그런 애들 오죠. 과거 분사나 현재 분사나 이런 거 넣어서 그런 걸 만드는데 그거 주의해야 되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죠. 이것도 동사 자리에 다른 품사 같은 문제점이고요. 네, 알겠습니다. 이런 거 한 번씩 좀 생각해 주세요. 주의해 주세요. 그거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또 다른 건 뭐가 있죠? She talks가 있고 I'm nervous가 있고 I study English가 있고 Kenny teaches me English. 이거 사형식 굉장히 잘 썼고 He made me happy. 오케이, 좋습니다. 다 맞췄어요. She talks 맞아요. I am nervous. 네, I am nervous 이렇게 돼 있고 I study English 잘했고요. Kenny teaches me English 잘했고요. He made me happy. 여기에 비동사만 되는 건 아니에요. 이형식 동사들이 뭐가 있냐를 찾아보면은 여기에 볼까요 한번? 아, 일단 하나 알려줄게요. 그냥 아니, 찾아보죠. 전체적으로 이리로 가서 이형식 동사 이런 식으로 각각 형식에 정해진 동사들이 몇 가지씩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걸 알고 있으면은 영어가 굉장히 쉬워져요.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은 이형식 동사가 remain도 있고 keep도 있고 stay도 있고 hold도 있고 이런 식으로 있죠. 그래서 몇 개 있죠? 18개나 있네요. 그죠? 그래서 여기에서 가장 우리가 자주 쓰는 거 하나를 뽑아서 쓰자면은 seem 괜찮고요. Look 괜찮고요. Look 한번 잡아서 해봅시다. 우리가 이런 문장도 가능하고 내지는 다른 사람이 너 어떻게 보인다 라고 말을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사람이 나에게 you look nervous You look nervous 이렇게 하면은 너 긴장되어 보인다 이런 말이에요. 자, 그래서 look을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잘못하는 게 look은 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절대 아니죠. 어떻게 보이다라는 이형식 동사입니다. 이런 것들 알면은 아마 영어 공부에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수고했습니다.